이걸로 됐다. 근데
아직은 내가 갑이야. 당신 엄마 그게 내 손에 올릴 수 있어.
제철 과일을 듬뿍 올린 파르페?
네.
예? 삼만 팔천 원이라니 이 녀석.
아, 어서 오십시오. 자, 이쪽에 앉으시죠.
네. 할아버지다. 저분이 전달책.
아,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참말 오랜만이지라.
봉 선생님, 먼 곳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어요.
뭐야, 아는 사이야?
사실 집사람 몰래 온 겁니다.
어머나, 그래도 돼요?
아이, 그건 걱정 마세요.
뭐야? 서, 설마?
전 준비가 됐으니까 언제든 말씀만 하세요.
죄송하구만요. 오래 기다리게 해서.
사모님께는 뭐라고?
그건 비밀로 해야지라. 그래도 제 맴은 흔들리지 않아 불어요.
이거 실화야? 짱구야, 그만 가자.
예? 아직 파르페 안 먹었는데요.
그건 됐으니까 잘 들어. 엄마한텐 할아버지 만났다고 말하면 안 돼.
어?
알아들었지?
손님, 음료 나왔습니다.
어, 아,
와, 아빠.
아, 아, 이거 먹으면 바로 가자. 이걸 어쩌지? 아버님이 바람을 피다니 짱구 엄마한테 뭐라고 말하지?
음, 와우, 천국의 맛이다. 어, 어.
아!
어?
내 소중한 정포도. 어, 어,
짜, 짱구야, 시방 여기 어떻게?
어, 할아버지.
어?
아버님.
자네까지?
아, 아, 그러셨어요? 처형 맞선 때문에 오신 거군요.
그려, 그것도 모르고 이런 일을 벌이고 말이야.
비밀로 하시니까 그렇죠.
집사람한테 말했다간 미자한테 말할 것이고, 미자는 맞선 같은 건 안 본다고 펄펄 뛸 게 뻔히 보이잖니. 그래서 비밀로 한 거란께 고향에선 워낙에 보는 눈들이 많으니까 일부러 서울까지 와본 것이고.
전 주로 광주 지역에서 처녀 총각을 맺어주는 사람이랍니다.
전달책이 아니었군요.
어?
하여간에 아버지도 참 우리 집에 들르지도 않고 가실 거 뭐람? 하루 종일 이리저리 정신없게 해놓고선.
일요일인데 쉬지도 못했어.
전 알찬 하루였어요. 삼만 팔천 원짜리 파르페도 먹었고.
얼마?
<laughs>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게.
아? 신비 아파트 게임이 나온다. 신비 아파트 고스트 헌터! 많이 기대하라고. 내가 재밌는 거 알려줄까?
아, 지금도 늦었다고요.
차가 막혀서 어떻게 할 도리가 없습니다.
이대로 있다간 늦어. 성훈아, 내려. 어?
참가번호 십사 번 이은희 양입니다. 어, 다음은 참가번호 십칠 번 최자두 양입니다. 어, 참가번호 십칠 번 최자두 양? 어? 어, 어, 어. 아, 저 뭔가 착오가 있나 본데요. 저 그, 그럼 다음 참가자는 참가번호 어? 어, 예? 네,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마지막 순서, 가장 궁금하실 오늘의 주인공, 올해의 미스 리틀 코리아 진, 그 영광의 주인공은 바로 멋진 날개를 달고 나온 참가번호 십사 번 이은희 양.
세상에, 자두야! 자두야, 정신 차려!
어, 정신이 좀 들어? 어디 괜찮아?
도대체 내가 훨씬 더 하면 좋았는데 어떻게 걔가 진이 될 수가 있냐고! 언니, 동점이야. 미스 리틀 코리아가 두 명이 된 건 처음이래.
정말 대단해, 최자두. 나 네가 분명 해낼 줄 알았어. 나, 나도 진이라고? 은희랑 같이 미스 리틀 코리아 진?
그래, 인석아. 우리 딸이 미스 리틀 코리아 진 먹었습니다.
필요 없어! 우승자는 오직 한 명이어야 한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은희!
너무 예뻐요.
이런 게 바로 별밤이지.
유에프오! 유에프오!
어? 어? 누구야?
나야, 나.
유리네. 너도 왔어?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
어? 혼자 왔어? 그럴 리는 없겠지.
짱구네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어머, 유리 어머니.
안녕하세요.
요!
연습이 건방지게.
얼른 제대로 인사드려.
<laughs> 에이, 괜찮아요. 사내애인 씩씩한 게 최고죠. 안 그래?
아, 그렇죠. 저, 저 감자머리 꼬맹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짱구 아버지도 천체 관측하러 오셨나요?
아니요, 천체 관측은 무슨, 우린 그냥 별을 보러 온 것뿐이에요.
유리야, 너도 유에프오 보러 왔어?
응.
난 별 보러 왔어.
우와, 굉장하네요.
어떠세요? 보고 싶으면.